소녀 문구야놀자 입니다. 또 샀습니다. 전에 나왔던 친구들은 얘네들이고요. 요거는 사실 케이스에 넣었어요. 요거는 어떤 케이스냐면 크라이베이비 케이스예요. 저는 요런 친구들이 나왔는데 이번에는 어떤 친구들이 나올까요? 나 이거 뜯어볼게요. 뜯어볼게요. 정품은 너무 박스가 단단해요. 박스가 너무 잘 안 날라요. 박스를 찢어버렸어요. 그리고 이 친구도 깔게요. 이거 봐! 이렇게 하고 일단 저는 요, 요 친구, 이 친구부터 까볼게요. 여기 이 친구가 나왔어요. 아, 이 친구가 나왔어요. 일단 카드부터 꺼내볼게요. 와우. 그리고 여기 카드는 스포니까 하지 않겠습니다. 음, 친구는 저는 솔직히 조금 어, 하얀 애가 좀 가지고 싶기도 하고 아닌가? 하얀 애가 나와요. 대박! 일단 포토카드. 포카보다 역시 실물이 더 귀엽네. 오늘은 이 친구들이 아주 다행히도 중복은 아니에요. 근데 얘 매너는 하얀 아니나 이런 게 있어요. 여기 아무래도 망토인가? 좀 그런 거거든요. 이번에는 둘 다 눈을 뜨고 있는 친구들이 나왔네요. 근데 눈을 뜨고 있는 친구의 단, 장점이 눈도 돌아가고 눈이 조금 눌려요. 너무 귀여워요. 첫 번째, 두 번째, 세 번째, 세 번째. 헉, 벌써 네 마리나 탄생이 됐. 그러면 그냥 다른 것부터 해볼게요. 이거 다. 일단 펭귄 모양 캔디.
사이다야. 그 사이다 캔디 느낌 아시죠? 그 냄새예요. 이거 향이 세요. 맛있겠다. 그 다음 본틀리. 이거는 맛있어 보여서 샀어요. 이거 이거는 인덱스인데요. 제가 이거 이렇게 이 반 사이즈로 샀었는데 너무 좋은 거예요. 이번에는 큰 사이즈도 사왔습니다. 이거 클리어인데 완전 강추 강추. 편지지. 음, 편지지예요. 와. 오. 뒤에는 이런 것, 이런 것? 것? 이런 게 있습니다. 어, 뭔지는 잘 모르겠어요. 그리고 제가 완전 짱 귀여운 걸 봐요. 요게 요 이렇게 무늬가 있는 거라고 하거든요. 한번 지금 당장 한 장만 뽑아볼게요. 우와! 이게 색종이에요. 여기 뒤에는 약간 편지도 쓸 수 있게 돼 있고. 넣고 올게요. 여기다가 다시 넣어놨습니다. 그 다음은 완전 이제 뽀용뽀용 스티커. 근데 여기에 이렇게 용도가 있는데 네일 파츠? 이걸 어떻게 네일 파, 네일 파츠를 사용하죠? 너무 큰데? 그리고 이게 제가 카피바라를 엄청나게 되게 좋아하거든요. 헉! 잠깐만. 잠깐만요. 엄청 대박이다. 이거 대단해. 아주 대박인 거를 넘어서서. 헉! 여기 안에 물이 들어가 있어요. 워터 스티커요. 대박. 물이 들어있어요. 완전 대박인데? 이게 이렇게 워터 스티커예요. 워터 스티커. 완전 마음에 든다. 이거 완전 내 스타일. 그리고 내가 알맹이 스티커. 요거는 약간 얇은데 약간 뽀용뽀용. 이거 귀엽죠? 요거, 요것도 있고 약간 반투명? 근데 요거는 아무래도 음, 마시멜로나 아니면 위에 올라가는 생크림 같아요.
다음은 컬러 말랑 스티커인데 말랑말랑해서 귀여워요. 그리고 엄청 작고 많아요. 뽀용뽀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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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귀여워요. 헉! 엄청난 걸 발견했다. 여기에 쌍체리가 쌍체리가 헉, 이거 완전 과일 파티잖아. 완전 대박이다. 그리고 여기는 아, 여기 폭죽이 있어요. 이런 캐릭터도 있고 완전 귀여워. 다음은 꼭 그림 일기 이게 필요해가지고 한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국어 이거 너무 귀엽죠? 표지. 열 칸이에요. 열 칸. 그 종합장, 이거는 키트 종합장인데 뒤에도 할 수 있어요. 다음 마지막. 빠밤! 이거는 내 여행 스트링 파우치 세트인데요. 이렇게 음, 소 사이즈, 중 사이즈, 대, 대형 사이즈가 있어요. 한번 뜯어볼게요. 우와! 일단 첫 번째 소 사이즈. 이거는 무난하게 갖고 다니기 좋아요. 이렇게 해가지고 안에 넣는 거네요. 그리고 그리고 아, 중 사이즈, 그리고 마지막 대형 사이즈. 엄청 커요. 그러면 오늘은 알로 알로 알로.